소장님.
<laughs> 갑자기 카메라를 켰어요.
아, 오늘은 공인중개사 특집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공인중개사.
네, 공인중개사는 어떤 식으로 일 처리를 하고 어떻게 물건을 접수받고 어떻게 광고 촬영까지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공인중개사에 대해서 쭉 한번 풀어주시죠.
네. 제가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네요. 저도 지금 물건 촬영을 하러 가려고 이렇게 물건을 보고 있었거든요. 공인중개사는 가장 기본적인 게 물건을 알아야 되죠. 그래서 그 물건에 대한 정보가 우리 속에 다 있어야만 고객한테 안내가 가능하기 때문에 물건을 가장 먼저 아는 게 첫 번째 요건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러면 오늘은 벌써 전수조사를 다 끝내놓으신 상황입니까?
네, 곧 나갈 참이었는데 이렇게 카메라를 갑자기 켜주시니까 좀 당황스럽긴 한데 혹시 제가 촬영하는 거 따라가실 생각이신가요?
아, 오늘은 제가 일 다 빼놓고 이 촬영 한 개 하기 위해서 시간 다 비워놨으니까 공인중개사에 대해서 정확하게 한번 알려주시죠.
굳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떻게 촬영을 하는지, 공인중개사는 어떤 식으로 물건을 임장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물건 촬영하러 가보시죠.
가시죠. 지금은 어디로 가시고 계시는 거예요?
수성구 상동으로 갑니다.
수성구 상동.
네.
물건을 촬영하러 가는 기준이 따로 명확하게 있으신 건지 궁금하네요.
기준은 따로 없고요. 저는 부동산에 대해 컨셉을 많이 봐요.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에는 주인 세대가 좀 특출나다든지 아니면 위치가 좋아서 뭐 임대 수익을 많이 올릴 수 있는 부분이라든지, 리모델링 주택 같은 경우에는 뭐 두 세대가 함께 살 수 있는 뭐 일 층과 이 층이 비어져 있어서 바로 이사가 가능한 이런 것처럼 부동산은 개별성이 강하다 보니까 최대한 그 부동산에 대한 컨셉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중이죠.
소장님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을 하신 지 얼마 정도 되신 건가요?
저는 굉장히 오래됐죠. 이천십이 년도에 자격증을 취득했으니까 횟수로는 십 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십 년 동안 매일같이 이렇게 물건을 촬영하고 하신 건가요?
그런 건 아니고요. 부동산을 처음 입문했었을 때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일단 전단지를 많이 붙였었고요. 전단지를 붙이면서 고객들을 확보를 했었고, 그걸 지나다 보니까 전단지 붙이는 세대가 조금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 부동산이 아날로그보다는 온라인 시대로 많이 접어들었죠. 아날로그 때부터 저는 시작을 했었고 온라인에 발맞춰서 물건을 촬영을 하러 가는 길입니다.
소장님, 그러면 십 년 동안 근무를 했으면 엄청난 에피소드도 많고 장점과 단점이 명확하게 나뉠 것 같은데 그동안 일을 하면서 좀 느낀 점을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
일단 공인중개사라는 직업 자체가 법인이 아닌 사람들한테는 겸업에 제한이 없죠. 그래서 공인중개사 일을 하면서 다른 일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수 있겠고요. 근데 그 장점이 단점화가 될 수도 있죠. 공인중개사를 자격증을 취득을 하고 나오시는 분들이 일을 하다가 그만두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자기 작성에 맞지 않아서, 아니면 지금 하고 있는 본업에 대해 조금 더 충실하기 위해 그 업을 계속 영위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꾸준하게만 일을 한다면 뭐 대기업이라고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어느 정도 중소기업의 임원 정도의 벌이는 벌어갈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봐요. 그만큼 열심히 해야 되는 건 기본적으로 깔고 가야 되고 꾸준하게 해야 그만큼 되는 것 같아요. 정말 꾸준하게 라는 말을 많이 강조해 드리고 싶어요.
요즘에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고 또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저희 소장님께서 봤을 때는 공인중개사의 앞으로 전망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공인중개사라는 직업 자체가 너무 많죠. 너무 많아서 많은 분들이 뭐 레드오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도 열심히 하지 않는 사람한테는 레드오션이 될 수가 있겠죠. 근데 확실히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지는 경우를 잘 못 봤어요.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부동산은 죽지 않는 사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의식주 중에 하나죠. 먹고 입고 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그 큰 재산이 왔다 갔다 하는 건 공부로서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공인중개사의 전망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둡겠지만 열심히 하는 사람한테는 언제든지 문이 열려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 공부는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전망이 밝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소장님, 벌써 촬영지는 도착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배회하고 계신 겁니까?
네. 아, 저는 항상 도착을 하면 다른 분들은 모르겠는데 그 물건지를 좀 둘러보는 스타일이에요. 신축이 얼마만큼 생겨졌는지, 아니면 오늘 물건 찍으러 가는 비슷한 컨셉이 있는지 없는지 최대한 찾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게 해야 뭐 동네 지리도 빨리 알 수도 있는 부분이라서 저는 도착을 해서 그냥 이 킬로미터 반경은 조금 도는 편입니다. 이런 습관 가지면 굉장히 좋을 거예요. 다른 지역도 빨리 눈에 익을 수 있고, 지도 보는 것도 한층 늘어나게 되고, 공인중개사분들은 꼭 현장만 도착해서 그건 물건만 촬영할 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것도 보는 눈을 키우면 아마 역량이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많이 더우신가 보네요. 손, 손에도 다 걷어나고.
안 더운, 안 더운데요? 안 더운데요?
<laughs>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laughs> 아니, 현장 도착해가지고 유튜브로 찍어서 보내, 보여드리려고 찍으려고 합니다.
네. 그 앞에 손에 들고 계신 건 대본인가요?
아니요, 이거는 건물에 대한 내용이고요. 이거는 촬영 장비고, 저는 대본이 따로 없어요. 그냥 현장 와서 그 주변 둘러보고, 예, 그에 대해 맞게 즉흥적으로 하려고 하는 스타일입니다. 수성구 상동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신천대로 접근성을 보유할 수 있는 동네죠. 상동은 수성못과 가장 적합한 동네죠. 그래서 산책하기에도 용이한 지리적 요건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매물 촬영하고 오신다고 너무 고생 많으셨는데, 초보 공인중개사라던가 아니면 공인중개사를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감히 한 말씀 드려본다면 저는 꾸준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 분야에 꾸준하게 업을 하다 보면 명예는 당연히 따르게 될 것이고요. 그 명예가 따르게 된다면 부는 축적이 될 거예요. 공인중개사 공부 주저하지 마세요. 꼭 하셔야 되고요. 부동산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론 공부 하셔야 됩니다. 어렵게 접근하지 마시고 혹시나 그 부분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전화주세요. 상세하게 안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공인중개사 일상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공인중개사에 대한 일이나 부동산에 관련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 부분 최대한 참고해서 컨텐츠 제작해서 빠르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스터 중개법인의 송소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